인스탁스 미니 십일, 십이 비교 언박싱 및 사용 후기 영상입니다. 아이스 화이트, 라일락 퍼플, 블로썸 핑크 색상을 소개합니다. 두 기종의 차이점을 자세히 살펴보세요. 오 위입니다. 인스탁스 미니 십일 아이스 화이트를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정품 케이스까지 함께 증정하는 절호의 기회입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하고 소중한 순간들을 예쁘게 담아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인스탁스 미니 필름 이십 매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미니 십일, 십이, 에보와 호환되며 사진 촬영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. 지금 바로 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라일락 퍼플 색상의 인스탁스 미니 십일 즉석 카메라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이 퍼센트 할인된 십사만 육천 원의 감성적인 사진을 바로 경험할 기회. 이 위입니다. 인스탁스 미니 십일 아이스 화이트 즉석 카메라 아름다운 순간을 담아보세요. 이 퍼센트 할인된 십사만 육천 원에 만나보세요. 소중한 추억을 간직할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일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블로썸 핑크 색상의 후지 인스탁스 미니 십이 즉석 카메라를 만나보세요. 스트랩과 함께 더욱 특별한 추억을 간직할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십이만